네, 오늘은 삼길포 네, 낚시 나왔습니다. 아, 지금 포인트에 도착하니까 네, 끝날 물이 진행되는 상황이거든요. 네, 지금부터 아, 학꽁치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오늘 사용할 로드는 일 호대 사삼공, 네, 닐은 삼천 번이고요. 그 다음에 원줄은 삼 호, 어, 채비는 예, 학꽁치 채, 학꽁치 채비로 원줄에다 이렇게 카고 채비 이렇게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찌 멈춤 고무, 그 다음에 도래, 그 다음에 연주찌 한 예, 오십 센티미터 해가지고 이렇게 연주찌 달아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 어, 도래 하나 달고, 그 다음에 어, 목줄은 한 사십 센티미터에다가 어, 학꽁치 오 바늘, 이렇게 학꽁치 바늘 이렇게 해가지고 예, 학꽁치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아, 지금 날이 오늘 상당히 추워가지고 영하로 떨어진 날씨거든요. 네, 학꽁치가 나오려나 모르겠네요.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카고에다가 아, 밑밥을 이렇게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미끼는 여기 밑밥에 있는 <clears throat> 크릴을 이렇게 머리하고 꽁지하고 이렇게 자르고, 조그맣게 해서 이렇게 예, 낍니다. 등깨기를 해줘야 잘 안 빠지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바늘은 완전히 이렇게 돌출되게 이렇게 해줘야 밑걸림이 잘 됩니다. 한 마리 나옵니다. 그래도 학꽁치가 아직 그 나오네요. 날이 이렇게 추워졌는데도 학꽁치가 나옵니다. 고맙습니다. 어, 학꽁치는 계속 나오네요. 학꽁치는 그래도 들어가면 나옵니다.
학꽁치, 학꽁치는 입질할 적에 옆으로 쫙 끌고 가는데 그럴 때 이렇게 살짝 살짝 쳐줍니다. 이렇게 딱 걸, 걸리게 되면은 학꽁치가 이렇게 표층으로 확 뜨거든요. 그랬을 때 걸린 겁니다. 표층으로 안 뜨면은 밑걸림이 안 된 거고요. 어, 됐습니다. 지금 또 한 마리 왔습니다. 좋습니다. 아, 들어가면 나오네요. 학꽁치 활성도는 좋은데요, 오늘도. 어, 당신 낚싯대 있잖아. 그것 좀 가져와. 이거 낚싯대 가이드가 어, 저 망가져가지고 잘 안 돼. 어, 그렇다. 걸었어. 저녁만. 응, 나오지. 저렇게 막 표면에서 튄다니까. 그때 살살 끌어야 돼. 이게 이제, 어, 빠져, 이놈들이.
그 바늘털이를 해가지고 빠져.
어이구,
<laughs> 그도 아직 이렇게 나오는 게 참 신기하네.
음. 이거는 그렇게까지 나와요.
음.
조금 자란 것 같기도 하고.
음. 큰 거는 좀 크고,
음.
조그만 거는 이것도 작고. 선생님 저, 저 끌고 가는 거 봐. 그지? 근데 지금도 안 쳐졌는데 이렇게 쫙 끌고 간다고. 또, 또 끌고 가지? 그렇게 살짝 채보는 거야. 그래서, 어, 또, 지금도, 어, 다, 또, 걸, 걸렸지? 그렇게 탁 튀면은 이제 걸린 거야. 또 이제 나오기 시작하네.
음. 물이 들어오니까 그러네.
이렇게 들어, 나오면서 이렇게 난리쳐.
아이고, 떨어질 것 같네. <laughs>
얼마나 난리를 치는지. 어.
귀가 큰 것 같아.
<laughs> 이 학꽁치 입이 찍어가지고 잘 안 걸려요, 이게. <laughs> 근데 여러 번 채다 보면 잡혀요. 어, 어, 잡혔다. 입이 워낙 적어가지고.
또는 엉뚱한 데 떨어졌는데도 뭐.
어,
아니, 아빠가 던지다가 일로 떨어졌어.
어, 아니, 그거는 저, 카고에서 떨어지는 거지.
떨어졌다 그런 거야?
어, 여기 밑에 있잖아, 이렇게.
걸렸어?
어, 바늘은 있어. 카고에서 떨어지는 거야.
응.
이게 미끼만 안 떨어지면 계속 챔질하면 돼. 잘 나오네, 학꽁치는. 멀리서 입질어, 멀리서.
아까 던질 때 여기 조심해야 돼.
그러니까 여기에 걸, 어, 걸릴까 봐.
또 끌고 가지. 들어가면 뭐 계속 입질이야. 아, 그런데 그 챔질이 순간에 끌고 가기 때문에 걸렸다. 그죠?
응.
이러면 이제 걸린 거야. 순간에 끌고 가거든. 학꽁치는 그냥 들어가면 나오네, 들어가면.
이거 먹으러 온다.
이게 뭐 그러기는,
어, 또
어, 뭐 이거 금방 잡아. 샀다. 이거 확실하게 먹는 놈들은 쫙 끌고 와. 사이즈는 적었다, 컸다.
이거는 작네.
어, 근데 학꽁치는 적은 것도 맛있잖아.
음.
튀겨 먹으면. 또 왔다. 이렇게 멀리서 온다니까. 요거는 좀 크네.
조금 크네.
저건 그냥 살이 통통하네.
음. 엄청 난리 친다.
음, 어우, 꽤 커.
또 왔다. 들어가면 한 마리라니까.
음,
이것도 좀 큰데, 사이즈가. 이 큰 놈들은 좀 깊이 삼키는구나.
음.
오늘 생각외로 많이 잡네.
그러게.
그렇다.
금방 나오네.
어, 들어가면 나와. 음, 큰 거 적은 거 막, 음, 섞였어. 아이고, 이제 갑시다.
또 버리면 버려?
음, 얼마 안 남았을까?
응?
얼마 안 남았어. 그래, 많이 잡았는데. 아이고, <laughs> 안 돼.
이따가 좀 쉬면 안 되나? 안 돼?
어, 이게 상해서.
여기 돌틈에다 버려?
그, 버려도 돼. 이거 물 들어올 거니까.